날 찾지 말고 내게. 아 씨발 바지 거꾸로 입었다. 족같다.
근데 웃긴 게 저기가 공격을 안 하면 우리 그냥 밑에서 돌리면 되는데 쟤네가 지고 있는데 쟤네가 내려서 해.
그러니까 갖다 줬나 봐가 우리.
그리고 왜 우리가 왜 가는지 안 모르겠어.
아 아까 나 그거 그 드리블 한 다음에 아 씨발 할 수 있었는데 괜히 패스 줘갖고 씨발 족같아. 그냥 내가 할 걸. 괜히 혜성이 형을 봤어 내가. 혜성이 형이 그냥 사람 끌어줄 때 내가 뭐 했었어야 됐는데 반대로.
그냥 슈팅하지. 발 아파서 못했나?
아니 백승우 갑자기 나 날 날 계속 주는데 나 불쌍해서 주지 말라고 니 때리라고. 너 왜 이렇게 불쌍한 눈으로 쳐다보면서 나 계속 주냐고.
꽌시지 꽌시.
깐부야 우리?
우리 깐부잖아.
그건 인정. 그래서 옛날에 너였으면은 이 패스가 들어왔겠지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.
안 돼, 안 돼도 꼬라 박아줘야지. 깐부인데.
역시 우리 승욱이 난 너밖에 없다 승욱아.
하나만 얻어 걸려봐.
어 근데 무릎이 아픈데 큰일 났
난 안 아픈데.
이거 1월 말까지 쉬어야겠, 쉬어야겠는걸?
또 쉬어?
아니 확실히 나은 줄 알았는데 너무 빡세게 뛰니까
어. 그럴 리가 없지.
후에 보자.
좀 아프네.
고생했어요.
아니야 나 안 가. 가진 않아. 차라리 나 미쳤다고 했는데 나.
그럼 나 물이나 하나 갖다 줘요. 깐부잖아.
너가 아까 나한테 패스 계속 줘서 주는 거야. 난 너 때릴 줄 알았는데 너 안 때리더라고.
아, 그거 진짜 무조건 때리는 각이었는데. 그거 주면 병신이었는데, 사실.
근데 그거 너 솔직히 말해서 너 그냥 책임 회피하려고 나 준 거 아니야?
맞아. 폭탄 돌린 거지, 뭐. 거기서,
들어오면 좋은 거고 안 들어오면은
거기서 패스 안 하고 드리블 거- 거기까지 친 거서부터 이제 표적인데. Thank you. 난 욕, 욕먹을 짓 하는 거 싫어해.
내가 계속 내렸잖아 라인 듣고
아, 형이 다 싹 끌어준 다음에 그거 내가 이용했었어야 했는데 그냥 무식하게 줬다.
애, 애들 다 나만 보고 있는데
내가 주관이 없어졌어 이제 축구에서.
그 정도로.
우리도 공격 안 해도 돼.
야, 우리 이기고 있어 어차피 천천히 해도 돼.
왜냐면 앞으로 안 가도 되는데.
야, 이거 왜 각도가 각도가 안 바뀌냐? 너무 위에 위로 있는데? 된 건가? 존나 이상한데? 음.
어? 저거.
갖다 세리는데 그냥?
뭐 했어? 사포 했어?
형수 앞으로 넘겼어.
그러니까 존나
저기 저 센터백 한 명이 잘해. 말을 잘해.
키 큰 사람?
어, 저 말 하니까 애들 딱 움직이잖아.
잘하는 건 모르겠던데.
아, 씨발, 나이 서른한 살 먹고 존나 씨. 나 여기까지, 나 오랜만에 여기까지 내려와 수비한 거 봤지? 형.
잘했어. 아 이거 각도가 안 바뀌어? 고정을 해놔서 그런가?
이거 올리면 될걸?
아니 언락이 있어. 어우.
들어간 줄.
아, 안, 아씨 이거 뭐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? 형 이거 각도 못 바꿔?
몰라.
이렇게 하면 되잖아.
아 시,
아, 그냥 찍어.
이거 위로 올리면 되잖아.
힘으로 해도 돼? 아 부셔질까봐 무서워서 그렇지.
안 부셔져. 그러라고 있는 거야. 됐다.
어?
하나만 넣어줘!
뭐야 왜? 왜 이번에? 존나 기울어져 있는데? 어떻게 바꾸는 게 좋을까 이걸? 뭐 이렇게 호루라기 왜 이렇게 불어? 완전 기울어진 운동장인데?
아, 창환 아까 미안. 저기 저거 저거 바로 내주고 저 바로 때려야 돼.
아니야 잘했어 잘했어.
어, 혜성이 형 오늘 괜찮았어.
미안할 거 없어 잘했어.
내가 이렇게 짜증을 부렸어요. 형이지 짜증 부린 사람.
아, 내가 부린 건 맞는데, 아, 이- 계속 이것만 하니까 그래. 이것만, M만, M만 계속 하니까 미드필더에서.
그건 그런데
어?
그게 근데 얘네가 두 줄 수비잖아 말 그대로. 근데 거기다가 대고 내가 왜 어.
꼬라 박는 게 아 나 근데 마비킥 존나 세게 맞았어.
왓포드 수비. 아까?
아, 근데 이 재정이가 너무, 그냥, 어?
어.
씨발, 좆됐다.
내 건데?
뭐야? 씨발, 너 벨트 바꿔. 갑자기 내 거 나오는 거 아니야?
어?
그러니까 얘네가 올라올 생각은 없고 얘네 밑에서 잡을 때 아무도 안 붙잖아.
여보세요?
근데 걷다 대고 공격수한테 어떻게 찔러?
축구하러 왔는데?
아, 찌르는 게, 나는 찔러달라는 게 아니고, 좀 우리끼리 만들어야 되는데, 안 만들고 계속 그냥 동만이만 공 잡으면 애들 다 가만히 서 있으니까 가운데 미드필더 애들이.
몰라 한, 한 시간 있다? 어.
어렵긴 했어.
재정이가 너무,
어우!
아니, 저 공이 터치하면은 미끄러워서 튀나봐.
가속, 가속.
아까 동관 2대1도 아, 그거 제대로 줬는데.
아데바 오늘 별로였어.
맞아. 첫 쿼터는 좋았거든? 3쿼터가 좀 별로였어.
어우.
아니, 너무 미끄러웠어.
아, 난 아까 뻘짓해갖고 골 먹은 거 그거 어이없네.
공이 미끄러워서 통, 통 튕겨져 나가.
그 사람이 할 짓이야? 아, 나 그거 무조건 아무도 없을 줄 알았어.
바보 자식.
야, 오혜성 같은 하이네들은 무조건 축구장에
아, 진짜 나 어이없더라. 그걸 뛰어가? 무조건 내가 잡는 거였는데? 못 잡다. 오, 코너를 만들었어?
어쩔 수 없어. 성주가 뛰어가는 거야.
몸싸움하다 자빠질걸?
그치, 저거
저, 저 존나 그 아다마 트라오레 나올걸?
어떻게 알았네? 우리야 뭐 성주를 알지만 저 사람들은 모르는데도 포스가 있나?
아까 때리지 않았어 각도에서.
여기 왓포드 수비 개웃기네.
너무 망설였어요.
어, 뭐야?
나이스!
<laughs> 존나 웃기네. <laughs> 저 뭐 한 거야?
몰라.
<laughs> 가져와서 슈팅 때리려고 한 거 아니야, 저 새끼? 진짜 득점왕 노리고 있는 거 아니야, 쟤? 장난인 줄 알았는데 진짜였네. 바비킹 맞으니까 무릎이 아파. 그 아래로.
아, 무릎 시큰시큰거리네. 좆됐네.
과연? 어? 그치, 이건 파울이지.
30일 날 3시간을 위해서
매너 좋아.
쉬어야 할 것 같은데.
근데 아까 형 담길 때는 조금 마음 아팠어.
나?
어.
나는 당겨도 상관없어. 우리 팀이 이기기만 하면. 나 웃으면서 잘 일어나서 옛날에 화 존나 냈는데 화 안 내잖아.
나 그, 나 그때 시동 걸어야 하나 했어. 어. 어, 어 역시.
봤지? 그 미리 박아버린다. 존나 웃겨.
나이스.
나 축구가 벗었는데?
성주 나이스 하노.
축구는 딱 두 게임이 좋아.
야, 성주 괜찮아?
나이 서른 먹으면 두 게임이 딱 좋아.
나는 수비는 아니야. 세 게임 해도 돼.
나는 모르겠어. 나는 나 내 입장에서는 딱 두 게임.
너무 안 힘들어.
나는 죽을 것 같아, 근데.
진짜 한 개도 안 힘들었어.
욕심은 나는데 그냥
어, 뺏었다.
맞다.
오우, 마무리, 마무리. 아, 성주야. 성주야. 어우, 쉣. 어우.
어우, 왜 저래?
근데 왜? 공 건드렸잖아, 솔직히.
아니야?
유튜브.
파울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, 그지? 그냥 진행이었던 것 같은데. 다치니까.
스윙이 커서가지고.
살짝.
과연 오우 내 골 날 뻔했다. 인정? 어? 어? <laughs> 어? 어? 치열한데 아주? 어? 할 줄 아는 사람인가? 근데 나 아까 여기서 다 제끼고 하는 거 지렸지 좀. 꽤 하지. 오우 씨. 영훈이 형 씨. 뭐야?
아까 같은 상황에는 그냥 크로스 아니야? 그냥 저 두 줄 세우고 그냥?
와. 까비 까비. 어 뭐야?
야야야.
봐봐 원래 이게 정상이라니까. <laughs> 이게 정상이라고. 안 돼. 무리야 더 이상은. 무리 인정? 어떻게 했어?
아
제가 말썽쟁.
저 사람 화냈어 방금?
응?
가만히 있었지.
응.
호영이 형이 그냥 말한 거지.
응. 계속 심하게 하니까.
준비가 돼야 돼.
몇 분 지났어?
10분. 나도 아까 저 사람한테 마비킥 맞은 거야. 갖다 박던데 그냥? 존나 아팠어. 어? 발 존나 깊게 들어와.
인정.
어우 쉣. 아. 깨비. 오! 아. 아 나이스 킥!
까비. 응.
어 위험한데 이거? 어?
응.
어? 너무 어려워 너무 어려워 너무 어려워! 아!
펜!
No hand no hand 절대 no hand.
아니, 내 손 여기 맞았는데?
No hand 절대.
받아들인다.
아 추워.
교체지 태현이도.
11분, 12분이야 지금. 어 뭐야 밖으로 보내버렸네. 부심이 나가네.
아.
태현이 여기 아파?
네?
아파?
무릎이야.
형 진짜 아픈 사람은 나야. 나 진짜 많이 아파.
너?
내가 진짜 아파.
너의 실수가 뼈 아프다.
아 야 근데 나 진짜 그런 걸 해?
좀
다 했어. 한 골 넣었으면 됐지 오늘.
아니야 근데 뒤에 있는 줄 몰랐던 거야.
너무 안일했어.
실력이 아니잖아. 뭐 실수는 누구든 할 수 있잖아.
근데 좀 그거지 주변을 미리 관찰 안 한 죄가 있지.
그것도 맞는데 아니 내가 너무 요즘 안일하게 해서 그래.
그게 실력이지. 그게 실력이지.
내가 뭐 못하는 사람인가? 아까 그래도 다 지키고 저기 박스까지 가는 거 봤잖아. 미드필더 할 사람이라고 나는 수비할 사람이 아니라.
아, 오늘 미끄럽지만 않으면
크로스 왜 저래? 뭐 일부러 저러는 거야?
어 춥다.
오늘 사이드 자원들이 많이 뛰네. 부럽게. 응? 저기 크로스 뭐 저래?
이렇게 이렇게 25분 쓰는 전략.
무한 코너킥?
어. 묻고.
무한 코너킥. 관절 나가겠는데 쟤.
야 아까 누가 내 장갑 빌려갔냐?
형 장갑 없, 없다며.
아 나 아까 장갑 끼고 했잖아. 그거 니거 내내거 같은데 네가 끼고 있던 장갑?
이거? 무슨 소리야 형. 나 한 짝 끼고 있어 지금. 새끼 크로스 뭐야? 새끼 일부러 한 거 아니지 저거. 아 존나 아깝다.
네, 교체할게요. 레프리 상민 데이 데이 영민 아니야 영민이랑 다 교체할 거야 영민이랑 데이랑.
아 야 나 바비큐 맞은데 존나 아파.
수고했어 데이.
재밌었어?
오 눌러버리기.
야 근데 저거 안 뛴 사람 잘못 아니야?
우리도 파울하는데 왜 파울을 왜 가려?
저건 띄워줘야 되는데.
축구하다 보면 다 파울해.
이거는 제 저거 반칙이야. 저기 저기 팀 반칙.
그니까 안 뛰었잖아.
원래 뛰려다가 안 뛰면 반칙이야.
내 형 말이 틀려? 맞잖아. 아니 씨발 고의든 아니든 파울은 나올 수 있는.
근데 다치게 할 만한 파울이 문제인 거지.
그렇지. 근데 위험할 때쯤 되면은 고의로 파울로 끊잖아.
몸통 박치기 이런 거는 몸통 박치기나 뭐 잡아 끄는 거 그런 거는 그래도 안 다치는 거니까 괜찮은데 태클 들어
뒤에 사이드! 사이드 빈다!
바로 사이드 가죠. 실패죠 근데. 어? 안 돼. 안 돼.
음 바로 안 되죠.
응, 안 돼.
절대 안 되죠. 누가 와도 안 되죠. 바로는.
어. 응?
괜찮아.
어 그래도 오늘 만족 만족한다. 멋이 없는 골이었지만 그래도 팀을 위해
아니야 잘했어.
어 위험한데 이거는.
개시골 좋았지.
어 개시골 2022년 개시골 우혜성이다.
어?
올라가 올라가 올라가. 역습이다!
안돼. 오, 야 저걸 비벼가냐.
안돼 줘!
철상! 안돼.
아
안돼. 안돼. 두 명 지었어. <laughs> 존나 웃기네. <laughs> 존나 웃기네 진짜.
두 명 재워버려.
이게 이게 성주. <laughs> 듬직하노. 왜 사과를 안 하냐 저 새끼 맨날. <laughs> 라이다 줘?
22년 개시골 우혜성.
나이스.
그래도
그거 기점 난 거 알지?
어 알지?
왜 자꾸 흘리래? 흘리지 마. 흘리다 꿀 먹어. 그냥 처리해도 충분해. 이제 그런 짓 안 한다 난. 아 탐욕 탐욕. 아 근데 어떻게 비벼지네.
왔다. 기회다.
저게 자꾸 비벼져. 아 깨비. 어? 어? 아 어려워 어려워. 너무 어려워. 어?
나이스!
나이스! 누가 왔냐 성주?
어.
어 성주. 역시 성주인가?
좋았다. 우리가 내려서 두 줄 수비. 씨.
두 줄 수비의 무서움.
우리가 두 줄 수비하는 게 맞는데 왜 저기가 두 줄 수비하는지 잘 모르겠어.
야. 그니까. 아니야 그리고 그리고 존나 웃긴 게 우리가 여기서 계속 돌려도 안 와. 그러다 끝나면은 그치.
그러니까 그럼 우리 그러면 되잖아.
야, 우리 재미를 위해서 갖다 박는 거지.
우리가 그래야 되는데
우리 재미를 위한 거지 뭐.
지고 있는 팀이 그러니 말이 안 돼. 그거.
아 대회 대회 아니고 딱 연습하는 느낌이지 뭐.
그건 맞지. 대회였으면 저기도 안 냈겠지.
그치. 우리가 뭐 몰라서 안 하냐? 그냥 안 하는 거지. 아 나이스.
저 존나 살아서 아, 무릎 존나 아파 갑자기. 아, 큰일 났다.
야 내가 줄게. 아. 아. 아.
또 왜 그래?
영혼 담아서 줬어 방금 갈비 존나 아픈데? 저건 노파울 절대 노파울. 어? 뭐 되나?
저게 끝이라고 아까.
어? 어 왜, 왜 이렇게 커뮤니케이션이 왜 이렇게 안 돼?
당해서 끝.
어우 씨.
그렇지 재정 좋아!
어 뭐야 왜 왜? 어떻게 된 거야?
음. 과연 은호 형의 선택은? 그 앞에.
중미 들어간다.
나 뛸래.
미안 중미라서 양보할 수가 없어.
없어 아무도 없어. 간다!
어.
없어. 줄 곳이 없어.
야 저까지 가서 뒤로 가면은 씨발
뭐 손해까진 아니지. 본전으로 돌아온 거지.
저까지 갔으면은 앞으로 가야 돼. 전진 또 전진.
아니야 아니야. 그러다 뺏기면 마이너스잖아.
아니 괜찮아 어차피 씨발 저기 다시 안
깨비 깨비.
위험 지역이 아니잖아 저기는.
그건 그런데 다시 만들어서 제대로 재정비한 다음에 제대로 된 상황 때
아까 계속 그러다가 씨발 공격 못했잖아. 내 말을 그거.
어, 그건 그런데
뭐야!
없지 없지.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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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뭐 한 거야? 어떻게 했어 방금? <laughs> 오른발로 찼지 쟤.
마술사.
그치?
어.
어떻게 한 거야 저거? 어.
앞에서 마술 부린 거야.
지금 존나 웃기네. 어 나이스!
왔다.
야 성주야 가자 이거.
놓쳐!
아 어렵다.
크로스야!
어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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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려. 과연 성주 와 나이스!
나이스!
오!
와 미쳤.
야 득점 1위야 얘? 어 성주 득점 1위!
해트트릭이야? 멀티골 아니야? 멀티?
영민 영민.
아 오늘 너무 많이 떴다. 와.
마무리 지었다.
오야 성주
성주 좋아. 성주 좋아.
야 성주 이렇게 뒤질라고 해 근데 야 힘들면 말해 대신 뛰어줄게 임마 뭔 상관이야 씨발
백신 백신 맞았잖아.
아, 올해 득점왕이다 네가.
어 벌써 주는 거야?
그냥 양보한다 형이.
어 혜성 형이 양보했으면 해야지
내가 2등은 할게 올해. 야. 재정아. 공격적으로 공격적으로 저걸 보고 바로 전환해야지. 아까 잘했어.
여기가 참 어려운 자리야.
어디?
흥미.
인정 아 아깝다
딱 둘러싸이는 그게 아 이렇게 하면 좀 왜 이렇게 풀어면서 씨.
아빠 심한데 잘 풀어줘. 얘 잘 풀어. 얘 못하는 게 아니야. 왜 이렇게 애들이 계속 얘가 공격하면 압박 압박 잘 풀어내는
맞아
여유 있게 우리
와 재정아 이, 이런 팀일 때 연습해 공격적으로
맞아. 더 너 더 보일 수 있는데 안 보여.
그렇게 힘든 팀도 아니잖아 연습한다 생각하고 좀 뺏겨도 공격적으로
뒤에만 보잖아.
괜찮아.
시도해봐 니
거기 거기서 존나 뛰고 와서 거기서 뛸 때는 맘 편하게 존나 잘하면서 여기 와서 쉬고 그 앞으로 왜 밀리냐?
아.
아 근데 약간 상대가 아닌데 상대가 약간 저 이상하게 정황이 형이 되게 빨리 달려고.
네가 느려서 그래 새끼야.
느려서 그래.
네가 느려서 걔네가 오는 거야 그 사이에.
니네 형 봐. 니네 형이 그렇게 하면 누가 달려드냐. 아, 쟤 빠르니까 안 가야 되겠다. 킥 찰 때까지 기다려야지.
야 저 새끼 느리니까 바로 달려가.
야, 옷 쓰레기 좀 굽자, 빨리.
오 괜찮다 이거.
나이스! 해트트릭 가자!
해트트릭 가자! 아, 아니다.
아유, 씨발.
아유 어 어.
아니야?
와 뭐야 뭐야 와 뭐야
뭐야? 해트트릭이야.
뭐야 이거
상대가
뭐야 이거
아 성주.
강도 좋아.
어 클로즈업 해줬어 어 넘버 나인
진짜 넣어버리잖아.
아, 제2의 황정수다.
해트트릭을 한다고? 존나 웃기네 야 이게 돼?
돌아왔구나!
이래서 풋워크가 중요하다니까.
존나 웃기네 야 솔직히 존나 길어갖고 뺏길 줄 알았거든? 뭐 어떻게 한 거야 쟤? 욕 존나 했나 오지 말라고?
별링.
오지마 오지마 오지마
눈으로 눈으로 욕했나봐.
야, 가! 마지막 지었자! 5분 남았어, 5분!
아 나이스!
어, 수현이 좋아 여유 있어.
성주 수비해야지!
길죠?
어 좋아
그렇 좋았죠?
성주 포트트릭 하나?
내 골? 오 양보.
어 이제 할 만큼 했다 이건가?
오!
아
아.
아, 좋다, 좋아. 괜찮아, 만들어! 계속 그렇게!
good try good try!
오케이.
5분 남았어!
음 없죠?
근데 확실히 아직 동관이 형이 그 동관이 형 템포를 못 맞추겠어. 빨라, 쟤. 어쩔 수 없어.
오.
와
오 들어왔다.
나이스 철상이!
들어왔.
지랄하지마 병신아
쟁쟁이?
이런 거 해줘야 된다고.
이건 안 되지
그래야 기.
어리막 뭘?
아, 집 가서 빨리 면 비벼 먹어야지.
면비?
음, 너무 배고파.
아 오늘 뭔가 한 두 쿼터 두 쿼터 더 뛸 더 뛸 수 있을 것 같은데
아쉬워?
방금 누구 100 누구 때문에 한 골 먹혀가지고 오늘 평점 3점 예상해 봅니다.
아, 그 지금이 딱 좋아. 안 다치고 재밌게 찼으면.
와 나 오늘 평점 존나 높았는데
너?
어
너 6.5점이야.
지랄하지 마.
그 실수하기 전까지 너 9점대였거든? 너 6.5점이야.
나 롱패스도 사이드로 짝짝 잘 뿌렸잖아. 인정?
하지만
아, 어 이게 돼?
우리 무실점을 너가 없앴잖아.
뭐노? 그니까 조금 꼴 받긴 한다. 근데 나 덕분에 좀 더 경기가 재밌어졌을 거야. <laughs> 인정?
쫄깃한 맛이 생겼지.
야, 몇 분이냐?
뒤에 간다 뒤에 간다!
뒤에 있다, 뒤에, 뒤에 있다.
아 뒤에 간다니까 바보.
아, 막 더 크게 말해주고.
미리 말했어야 돼. 너무 늦어.
그러니까.
어.
Nice nice.
아 급해 급해. 급해 급해. 어 모노.
뭐야? 저, 저 철상이 형 본 거 같은데.
지리노.
뭐노?
공간이 무슨 템포 씨발 EPL급이야. 존나 빨라.
아 존나 잘해.
진짜 걔 존나 빨라 템포가.
존나 도산데?
쟤 손 뭐냐 선수라도.
어?
아, 아유, 저거 누가 다 봐.
어 아유 씨. 최영민 족밥 저거.
아, 수현이, 수현이 좋은데? 앞으로 나가는 척 뒤로 뺀 거 봤어?
봤지. 그럼 쫀다고. 인정? 뒤에 간다! 어 뭐야.
어, 드디어 났다 욕심쟁이.
왔다!
어?
좋다!
저거 절대 안 되죠?
디오고 좋다.
절대 안 되지 저건. <laughs> 개 어려워 저거.
왜 안 돼? 바로 다이렉트 슛하면 돼.
저거 해봐 씨. 형 해봐.
아까 아까 아니 나 아까 솔직히 말해서 그 누가 큐딱 해준 거 그거 슛한 거였어.
그거? 뭔지 기억이 안 난다.
즐라탄처럼 손 맞은 거 있잖아.
아, 그거 슈팅한 거라고?
어 그거 원래 이렇게 해서 즐라탄처럼 찬 건데.
조금 역겨운데 그러면? <laughs> 그거 슛이었다고?
1분!
애들 먹으셔야지 애들. 떠나온 것도 먹겨 뭐.
오! 나이스! 아 철상이 형 너무 길었다. 아유.
욕심쟁이? 야, 공, 야, 공격차 공! 공격차! 야, 빨리빨리 정리해. 빨리빨리 정리하자.
10시까지 아니야?
불 꺼져, 불 꺼져.
정리해, 정리해, 빨리 정리하자.
아 그래?
정리해.